하나님 말씀은 시편 46편 보겠습니다. 시편 46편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며 고난 중에 나타나시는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없어지고 산들이 바다 가운데로 옮겨진다 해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바닷물이 노호하고 요동할지라도 바닷물이 불어나서 산들이 흔들릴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셀라. 강이 있으니 그 시내들이 하나님의 도성 곧 지극히 높으신 분의 성막들의 성소를 기쁘게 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계시니 그 도성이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그 도성을 이른 아침에 도우시리로다. 이방이 경노하고 나라들이 요동하였으나 주께서 음성을 내시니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셀라. 와서 주의 역사, 즉 그가 땅을 황폐케 하신 것을 보라. 그가 땅 끝까지 전쟁들을 그치게 하시나니 활을 꺾고 창을 두 동강 내시며 병거를 불사르시는도다. 가만히 있으라. 그리고 내가 하나님인 것을 알라. 내가 이방 가운데서 높임을 받으리니 내가 지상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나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셀라. 시편 45편은 하늘에서 성도들이 휴거된 후에 혼인잔치하는 장면입니다. 혼인잔치하면은 그 다음 단계는 주님이 이 지구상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9장. 주님이 내려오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주님이 내려오는 것은, 이 땅에 내려오시는 것은 전쟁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이 땅의 아마겟돈에서 2억의 군대가 주님과 더불어 싸우려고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오실 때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정말 혼인 예식을 치르고 금으로 순옷을 입었지만 겉에는 갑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휴거된 성도들과 함께 주님이 내려오십니다. 휴거된 성도들이 주님과 함께 내려올 때 이 땅에는 엄청난 일이 벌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피난처가 되시고 힘이 되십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그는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캐토릭을 대항해서 한 사제가 일어섰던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도움이 없었다면 그는 당장 죽임을 당하고 말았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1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요 고난 중에 나타나는 도움이시라. 이 시편 46편 1절이 참 독일 사람 가운데 가장 위대한 한 사람인 마틴 루터의 묘비에 1절이 기록되어 있어요. 지금 독일 사람이 교황인데 그가 가장 위대한 게 아니고 교황 저 아래에 있었지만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외치면서 일어났던 그 마틴 루터가 가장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위대한 존재입니다. 그의 묘비는 비텐베르크라는 곳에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요 고난 중에 나타나는 도움이시라. 이러한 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은 복된 사람이죠. 고난이 다가오는데 우리를 구하지 못한다면 그건 아무것도 유익이 되지 못하죠. 우리는 순간순간 숨쉬는 순간마다 주시는 은혜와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죠. 2절에 땅이 없어지고 산들이 바다 가운데로 옮겨진다 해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요한계시록 11장 19절, 16장 20절, 또 이사야서 24장 1절과 20절에 보면 나와요. 성경은 다 통하죠. 같은 성령께서 기록하고 계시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11장 19절 보면은 그러자 하늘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며 성전 안에 있는 그의 언약궤가 보이더라. 또 거기에는 번개들과 음성들과 천둥들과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이건 내려올 거죠. 땅에 내려올 것들입니다. 하늘이 열리면서. 계시록 16장 20절 보게 되면 그러자 모든 섬이 사라지고 산들도 보이지 않더라. 산이 번쩍 들려가지고 바다에 빠지는 이런 일. 주님께서 너희가 산이 들려서 옮겨지라 해도 믿으면 그대로 될 것이다. 이게 언제 얘기입니까? 이게. 예? 주님이 오실 때 일어난 일이에요. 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서 24장 1절과 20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했죠. 보라, 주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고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건물이나 물질, 물명들 싹 제거하십니다. 황폐케 하시며 뒤집어 엎으시고 그 거민들을 멀리 흩으시니, 지금 뭐 허리케인만 와도 그냥 몇백만 명이 흩어져 버리죠. 땅이 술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며, 이 지진이죠. 술 취한 사람처럼 땅이 비틀거린다. 오두막같이 흔들거리고 그것이 떨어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이건 뭐 주님이 오실 때 일어난 광경. 지금 요즘에 일어난 지진이나 허리케인은 맛만 보여주는 거죠. 성경에 다 있으니까 성경에 있는 것을 보고 이게 실제 일어난 것을 깨달아라. 이런 얘기예요. 3절에 바닷물이 노호하고 요동할지라도 허리케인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지금 허리케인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바닷물이 불어나서 산들이 흔들릴지라도 얼마만큼 물이 난지 산까지 흔들려요. 예? 지금 허리케인 난 건 뭐 건물만 좀 하겠지만 앞으로는 산까지도 잠긴다. 그렇게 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셀라. 이 셀라라는 것은 환란 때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할 때 셀라 페트라, 그래서 페트라로 하나님 움직이죠. 다시 환란 때 이런 일이, 환란 끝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여기 얘기하죠. 실질적으로 그러한 고난이 허리케인이나 화산 폭발, 2, 3절은 화산 폭발하는 거예요. 화산이 폭발하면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나죠. 화산이 폭발하면 산이 다 없어져 버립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시고 여전히 나타나는 도움이시다. 우리 주님께서도 누가복음 21장 25절 28절에 주님이 재림하실 때 일어난 일을 설명하시면서 누가복음 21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해와 달과 별들에는 표적들이 있을 것이며 땅에는 민족들이 혼란 중에 괴로워하며 바다와 파도가 노하리라. 허리케인이 많이 일어날 것. 주님이 오실 땐 이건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거죠. 이걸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말씀하셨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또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셨고, 또 시편 기자를 통해서 또 말씀하셨고, 더 이상 어떻게 더 말씀합니까? 너무나 확실하죠. 이건 믿지 않는 사람은 미친 사람 아니면은 뭐가 잘못된 사람이죠. 예? 근데 불행하게도 미친 사람들이 더 많이 삽니다. 이걸 믿질 않습니다. 지금. 4절에 보게 되면 강이 있으니 그 시내들이 하나님의 도성 곧 지극히 높으신 성막들의 성소를 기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도성은 그 당시에는 두 군데 있죠. 천년왕국이 되면은 주님이 오셔가지고 다 무찌르고 천년왕국이 돼가지고 예루살렘이 재건되면 이 땅에도 예루살렘이 있고 하늘에도 새 예루살렘이 있고 그래요. 그래서 하늘에서 뜻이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항상 하늘에 있는 것이 땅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도 결국 그러한 도성이 있고 땅에도 에스겔 47장에 예루살렘 성전으로부터 생수가 흘러나오고 하늘에서도 하늘의 새 예루살렘에서도 생수가 흘러내릴 것이다. 요한계시록 22장 1절을 보면 또 그가 나에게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수정처럼 맑은 생명수의 정결한 강을 보여주더라. 하늘에도 새 예루살렘, 우리가 살 새 예루살렘에도 생명수가 나오고 이 땅에도 생명수가 나오고 회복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썩은 물이 나오죠. 천년왕국의 성막들이 있을 것입니다. 왜 성막 그러지 않고 성막들 그러느냐? 옛날에 성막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휴거된 성도들이 내려와서 이 땅에 통치하는 동안에 그들이 거하는 곳이 성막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하고 똑같이 변화됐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됐기 때문에 그들이 거하는 것을 더 이상 집이라고 그러지 않고 성막들이라고 그럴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왕들이니까. 그리스도의 영을 가졌으니까. 하나님의 신부니까.
근데 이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성을 캐토릭 교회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캐토릭 교회를 도운다면은 그들은 수천만을 죽였는데, 유대인과 그리스도인들을 수천만을 죽였는데 하나님이 그 죽이는 일에 동참했다는 얘기 되잖아요. 웃기는 얘기예요. 어거스틴이란 사람이 캐토릭을 믿지 않으면 나 지옥 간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인데, 신학교에서는 어거스틴을 성자로 하고 평화의 기도를 그가 한 거 있죠. 그걸 가지고 막 노래를 부릅니다. 이만큼 무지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중세 암흑시대에 캐토릭이 사람을 무지하게 한 것처럼 지금 신학교들마다 무지해가지고 어거스틴이 최고 아주 성자가 돼버렸어요. 그는 바로 교리를 만들어서 캐토릭 교회에 속하지 않으면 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만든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예? 이러니 참 보통 일이 아니죠. 5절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계시니 그 도성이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그 도성을 이른 아침에 도우시리로다. 지상에 있을 예루살렘. 지금 예루살렘은 전쟁이 있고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되면은 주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도와주실 것이다. 이른 아침이 뭡니까? 주님이 재림하신 것은 태양이 떠오르는 것처럼 아침이다. 아침에 새벽에 너를 도울 것이다. 이것은 바로 지금 요즘에 새벽에도 우리에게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이지만, 이제 밤이 지나고 죄악 세상 밤이 지나고 의의 태양이 떠오를 때 이른 아침이 돼서 이른 아침에 도우실 것이다. 이게 영적인 것과 실질적인 것 두 개 다 있어요. 자, 어제도 미국 목사님하고 대화하는 가운데 요즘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영적으로만 믿고 실질적으로 이 땅에 임하는 천년왕국을 믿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같이 나눴습니다. 참 이상하게 한국 교계만이 이렇게 무죄해요. 한국 교계만이 이렇게 무죄해요. 이 교회가 속해 있는 교단만 해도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시는 왕이시다, 이걸 분명히 믿고 있는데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무지한 사람들에게 이걸 전해야 됩니다. 우리가 전해야 됩니다. 그러나 사탄이는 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TV도 막고 라디오도 막고 그러지만 계속 열린 문 속에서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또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앞에 호소해야 됩니다. 이런 마음이 없다면 이것이야말로 타락한 마음이죠. 이방이 격노하고 6절에 나라들이 요동하였으나 주께서 음성을 내시니 땅이 녹았도다. 지금 이방들이 계속 요동하죠. 그러나 조만간 이제 주님이 말씀하시면 땅이 녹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천지가 생겼습니다. 말씀하실 때 녹아질 수가 있습니다. 만군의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셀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왜 그랬을까요? 야곱이야말로 고난 가운데 많은 도움을 받은 사람이죠. 자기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그럴 때 구원받았죠. 라반이 사기를 치고 죽이려고 그럴 때 구원받았죠.
또 그 딸 디나가 강간당해서 전쟁에 휩싸일 뻔했는데 거기서 구원받았죠. 그 고난 가운데서도요, 130년이 넘게 살았습니다. 단명하지 않고 130년이 넘게 살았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은 부모를 공경하게 되면은 이것이 바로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요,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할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장수하는 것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영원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복음을 더 많이 전할 수 있기 때문에 장수가 축복입니다. 8절 보게 되면 와서 주의 역사 즉 그가 땅을 황폐케 하신 것을 보라. 하나님의 역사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땐 즐거운 게 아니죠. 땅을 황폐하는 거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보게 되면은 땅을 멸망케 하는 자들을 멸망케 할 때로소이다. 지금 미국이 왜 이렇게 허리케인이 많이 일어나느냐? 공해 때문에. 땅이 온난해돼서. 이만큼 사람의 유익 때문에 공해를 일으키니까 결국은 자기들이 피해를 보는 거예요. 공해 때문에 이런 공해가 둘러싸가지고 이 땅이 더 뜨거워져가지고 자꾸만 허리케인이 2주 후면 또 일어난다. 허리케인이 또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이러니 이게 계속되는 일이란 말이에요, 지금. 에? 땅을 황폐케 하실 것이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6장 아까 20절에 보니까 섬들이 사라지고 산도 보이지 않더라. 이런 일이 실제 일어난다. 이런 얘기예요. 정말로 바닷속으로 산이 떨어져 버리고 땅이 없어지고 섬이 다 사라져 버린다. 다 물에 잠긴다 이거예요. 하와이고 뭐가 할 것 없이 다 잠겨버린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땅 끝까지 전쟁을 그치게 하실 것이다. 전쟁을 그치게 하기 위해서는 전쟁할 수밖에 없죠. 지금 이 인간들이 지들끼리 전쟁하다가 아마겟돈에 주님이 오시게 되면 공중에서 오니까 저거 UFO라 그러면서 그냥 공격을 이제 퍼붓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모든 나라가 주님을 공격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을 그치게 하기 위해서는 주님이 그들과 전쟁에서 다 죽이기 전에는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예루살렘이라는 도성의 이름이 예루살렘이라는 뜻이 화평의 성읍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예루살렘은 화평이 없고 테러밖에 없죠. 그러나 주님이 오시게 돼서 예루살렘에 오시게 되면은 6,000년 동안 고통이 있었던 전쟁, 정치가들, 인본주의자들, 인도주의자들, 뭐 이런 사람들 부르짖는 게 다 세계평화 아닙니까? 아무리 부르짖어봤고 기도해봤자 6,000년 동안 이루지 못했던 이 전쟁을 그치게 하는 이 일을 주님은 한 시간 만에 이룰 겁니다. 하루 만에 이룰 겁니다. 예? 전쟁을 다 그치게 할 수 있을 것이죠. 그래서 그가 활을 꺾고 창을 두 동강 내시며 병거를 불사르시는도다. 불로 심판하신다. 학개서 2장 6절 9절 보면요, 이렇게 말씀했죠. 학개서도 그 마지막 때 될 재림 때 있을 일입니다. 하늘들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내가 흔들 것이요. 땅만 흔드는 게 아닙니다. 하늘들도 흔들고 땅도 흔들고 바다도 흔들고 육지도 흔든다.
이 나중집의 영광이 먼저 집의 영광보다 더 크리라. 이곳에 내가 화평을 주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지상에 세워진 성전들, 또 예루살렘 다시 세워진 성전. 그러나 주님이 오실 때 진짜 예루살렘이 될 것이다. 하늘에 있는 새 예루살렘, 이 땅의 예루살렘, 하늘과 땅이 주님 안에, 왕이신 주님 안에 통일됩니다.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이나 땅에 있는 예루살렘이나 다 평강의 성읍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여호와 삼마, 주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 이렇게 여호와 삼마로 변합니다. 재림 때 있을 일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복음을 전하고 특별히 다시 오실 주님을 전하고 이렇게 할 때에 영광을 받으십니다. 왜 사도 바울이 그렇게 가는 곳마다 핍박을 받았을까요? 주님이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걸 하니까 싫은 거예요. 로마 통치 시대. 로마 사람들 싫어하고 유대인이 싫어한 거예요. 유대인들은 로마 밑에서 그냥 먹고 살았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핍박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비량한 거예요. 인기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헌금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일해서 먹고 산 거예요. 우리가 지금 전하는 복음 인기가 없습니다. 참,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돈을 벌어가지고 자기하고 자기 동역자들의 생활을 댔어요. 예? 이게 앞으로 우리에게도 일어날 일지도 몰라요. 정말 복음을 전하면 인기가 없어요. 예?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뭐 사회봉사 많이 해야 됩니다. 이러면 인기가 있습니다. 예? 그러나 주님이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싫어합니다. 지금보다 더 큰 재앙이 올 것입니다. 이러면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고난을 받았는지, 예? 아, 선하게 사십시오. 거짓말하지 마. 이것만 얘기했다면 괜찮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다 가르쳐줬다. 나는 너의 피에 대해서 깨끗하다. 왜 그렇습니까? 믿지 않고 있다고 주님이 오실 때 죽임당하면 그 피가 누구한테 가느냐? 복음 전하지 않은 그 사람한테 간다. 에스겔에게 말했죠. 그래서 우리는 핍박을 받아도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죠. 지금 주님이 오시기 전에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주님이 높음 받으시고 아무리 뭐 찬송을 뭐 주여 높임 받으셔도 그래봤자 소용없어요. 복음을 전할 때 주님이 높임 받지 복음도 안 전하고 그냥 먹고 놀면서 교회 와서 그냥 뭐 이상한 옷 입고 그저 좋은 악기 가지고 그냥 인상을 쓰면서 노래 부른다고 주님 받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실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물리적으로 실제로 이 땅에 이루어지면 천년왕국에서는 하나님이 자연계를 완전히 회복시켜가지고 지상에서 높임을 받을 것이다. 여기 있는 것처럼 지상에서 높임을 받을 것이다.
네? 내가 이방 가운데서 높임을 받으리니 내가 지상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이 지구 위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네? 이사야서 11장 보면 나오죠. 사자가 짚을 먹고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놀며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꽃이 피어 향내내는 이러한 주님이 모든 것을 변화시키고 거기서 높임을 받을 것이다. 누구든지 편안하게 살 수 있게 걱정하지 않고, 지금 대통령들처럼 자기만 배부르고 국민들은 굶게 하는 게 아니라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께서 왕이 되시면 그때는 엄청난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1절 보면 이는 피조물 자체도 그 썩어짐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스러운 자유에 이를 것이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자녀가 나중에 회복되는 것처럼 산천초목도 그때를 기다리고 있다. 주님이 오시면은 나무들이 손뼉을 치며 주님을 맞이한다 해서 나무들이 10절을 보게 되면 가만히 있으라. 그리고 내가 하나님 것을 알라. 우리가 막 그냥 내가 뭐 하려고 난리치고 바쁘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거는 무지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려울수록 가만히 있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 것을 알아라. 요즘 성경이 많이 보급된 미국 땅이 왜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무지한가? 이 물질 문명이 그들을 바쁘게 해버렸어요. 교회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는 것보다도 재정 때문에 바쁘고 건축 때문에 바쁘고 또